현지 시각으로 20일 밤 긴급 연쇄 통화를 한 한미일 외교장관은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 경제협력 강화가 역내 평화 안정에 중대한 위협이라는 데 의견을 함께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 동맹과 한미일 안보협력을 강화하는 한편 국제사회의 단호한 대응을 주도하기 위해 긴밀히 공조하기로 했습니다.
우방국인 미일과 적시 협의를 통해 긴밀한 공조하에 강력한 메시지를 발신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 외교부 고위 관계자는 러시아의 이번 조약 체결이 대북 제재를 무력화하려는 시도의 연장으로 보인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 러시아는 거부권을 통해 북한과 관련한 주요 결의안을 언제든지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지난 3월 북한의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을 감시하는 전문가 패널의 임기 연장을 막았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대북 제재를 뜯어 고쳐야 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러시아를 포함해 북한과 관계를 맺는 어떤 나라도 대북 제재 결의를 지켜야 한다며 대북 제재 유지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유엔